바쁘신 와중에도 이 두 사람을 축복해주기 위해 참석해준 하객 여러분께 양가 부모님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이 축복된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박종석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을 만나봐야겠죠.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 이안 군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? 신랑이 멋지게 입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 소리로 신랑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입장! 이안 군과 세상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신부 서은영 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아름다운 신부 서은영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. 신부 입장! 사실 이런 자리에 용기를 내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이안 군이 정말 좋은 친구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오늘 참석해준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신랑 신부는 천천히 신부 부모님 앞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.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신랑, 신부 인사! 우리 신부 부모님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신랑 신부 따뜻하게 한 번씩 안아주세요. 신랑 이안 군과 신부 서은영 양이 행복한 미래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행진!